있는 것들 다 소화하고 갑시다. 자, 시작해볼게. 문제 보시면 지수함수야. 지수함수. 자, 이때 요 점의 좌표는 지금 3,0, 0,2 다 나와있고 P점은 요 위의 점입니다. 위의 점 나와있고 그 다음에 넓이 어땠어요? 자, 그럼 얘들아, 요 점의 좌표를 일단 A, B라고 가자. 아, A, B가 아니라 A, 요 지수함수 위의 점이니까 2의 A제곱 마이너스 1로 가자. 자, 문제에서 얘기 잘 들으셔야 돼요. 누가 한없이 가까이 간다 얘들아? P점이 곡선을 따라서 원점에 한없이 가까이 간대. 이 문장을 식으로 대신 설명할 수 있는 게 X좌표인 A가 어디에 한없이 가까이 간다라고 얘기해도 괜찮은 표현이야?
0,
원점 X는 0에 가까이 간다. 그 말이 그 말이야. 이 말이 결국엔 P점이 원점 O에 가까이 간다 그 말이라고. 자, 그러면은 현재 우리는 넓이의 넓이에 대한 극한을 물어봤거든요. 그러면은 일단 넓이를 식으로 표현하셔야 돼요. 자, 여러분들 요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가 얼마로 보이십니까? 3. 됐지? 자, 높이 얼마예요?
2,
2의 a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. 문제 없지? 자, 그 다음에 그 왼쪽에 있는 요 삼각형 S1 얘 밑변 어디로 보는 게 좋아?
2요.
요거 2로 보시면 되죠. 2. 다음에 높이 얘기하면 높이는 요게 높이입니다.
A,
요게 얼마? A가 되겠죠. 자, 해서 S1의 면적은 2분의 1에 2 곱하기 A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S2의 면적은 2분의 1에 3 곱하기 얼마야? 2의 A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자, 이거를 지금 분수 형태로 식을 써주셔야 돼. S2분의 S1. 자, 그러면은 S2분의 S1은 자, S2분의지. 요 2분은 약분 되니까 그냥 안 쓸게요. 그러면은 3 곱하기 2의 a제곱 마이너스 1분의 2의 a가 되더라. 자, 요 앞에 이제 뭐가 붙어야 돼, 얘들아? 요 limit 극한이 붙어야 돼. x좌표인 a가 0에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니까 limit a가 0에 한없이 가까이 가는데 큰 쪽에서 가까이 가는 거야. 정확히 쓰면. 됐지? 여기다도 limit a가 0보다 큰 쪽에서 한없이 가까이 갈 때. 자, 떠오르는 공식 있죠? 공식 점검하고 가자. 자, limit x가 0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 몇 분의?
X, 2의 X제곱
공식 x분의 2x제곱 마이너스 1은 얼마?
1,
1이지. 이거 지금 뒤집어진 거 보이지? 어디? 얘, 얘, 얘. 해서 저 주황색 얼마야? 1이지 뭐. 그리고 그 앞에 얼마?
3분의
3분의 2가 있네요. 정답은 3분의 2. 그치? 자, 마무리.